신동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 짜라 짜라. 여러분들 더우시더라고요. 짜짜라 짜라 짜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대한민국의 에너지, 트로트계의 악동, 트로트 그룹 세컨드.
세컨드예요. 세컨드예요. 세컨드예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부산 경남 대표 방송 KNN배 대상 경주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주셔서 정말 영광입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요즘 미스트롯 많이 보셨죠? 네, 미스트롯에서도 가장 어, 에너지 넘치는 무대로 또 각광받았던 세컨드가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또 제가 경남 출신이라 더욱더 반갑네요. 안녕하세요, 오빠들. 네, 저희 타이틀곡 키스해주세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